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어, 아마도 올해 첫 멀티툴 리뷰가 될 것 같은데, 어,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요, 중국 록슨사의 어, 작년에 나온 신제품 어, ROXON M one multi-tool이 되겠습니다. 예, 열여섯 가지 기능을 갖고 있는 제품이 되겠고요. 어, 작년에 어, 록슨에서는 어, 이러한 신제품들 M one, M two, M three 그리고 이 C one 요런 tool하고요. 그리고 어, 레드맨으로 치면 프리 K 시리즈 같은 나이프 형태의 그런 tool들이 선을 보였는데요. 국내에는 그 나이프 시리즈들은 우리나라 그 도금류법에 위배가 돼 가지고 들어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제품 굉장히 갖고 싶었는데, 음, 국내에 어, 바로 얼마 전에 입고가 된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알아보니까 어, 제가 어, 좋아하는 프랑스의 다이젤레 오칠님도 프랑스의 이 제품이 아직 못 들어오고 있고, 어, 미국이나 그런 데도 전혀 안 들어가 있는데 우리나라만 어떻게, 어, 중국에서 우선순위를 줘서 우리나라에 입고가 된 것 같습니다. 어, 멀티툴 리뷰도요, 엠 원에 대한 리뷰는 없더라고요. 제가 유튜브로 한번 둘러봤는데 아마 제가 처음 리뷰하는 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 요런 고급스러운 박스에 들어있고요. 구성품으로는 사용 설명서, 예, tool의 사용 방법이라든지, 어, 이 구조, 부위 명칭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런 박스에 예, 엠 원이라고 제품명이 있고요. 이런, 어, 저가형이긴 하지만 이런 나일론 sheath를 이번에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색상도, 어, 검은색 다, 단색으로 된 것보다는 굉장히 조금, 어, 예쁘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벨트에 착용할 수 있는 고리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예. 어, 사이즈는요, 포켓 사이즈 multi-tool 정도 사이즈인데 무게는 그래도 꽤 무거운 편에 들어가겠습니다. 예. 제품의 무게는요, 약 백육십, 백이십육 그램. 어, 그리고 접해 있을 때 사이즈는, 어, 약 팔십 밀리미터 정도, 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plier를 펼쳤을 때 예, 이게 스프링 리턴 기능이 있는 plier라요. 어, 약 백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아, 예, 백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를 갖고 있습니다. 예, 어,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예, 어, 이 툴은요, 어, 지금은 단종됐는데 소그에서 잠시 나왔던, 어, 파워 그랩, 그거와 약간 비슷한 그러한 툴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어, 한쪽 툴은 이 외부 쪽에서 뺄 수 있고요. 다른 쪽 툴은 이 plier를 폈을 때 안쪽에서 조금 뺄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어, 소그의 파워 그랩하고 좀 비슷한 그러한 툴 열림 방식을 갖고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어, 모든 툴에는 락 기능이 적용되겠고요. 예, 우선 겉에서 살펴보면 나이프, 예, 밑날 나이프가 있고요. 어, 나이프의 길이는, 예, 선날의 길이는, 어, 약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예, 이 툴 크기에 비해서 그렇게 작지 않은 나이프가 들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one hand opening이 가능하고요. 라이너 락 잠금 기능이 적용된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thumb hole이 있기, 있기 때문에요. One hand open이 가능하겠고요. 닫을 때는 라이너 락을 제끼고 이렇게 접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중국 록슨은 제가 늘상 항상 칭찬을 하지만요, 마감이나 모든 면이 다 괜찮지만 이 sharpening 상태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예, 어, 그리고요, 요쪽에 이제 작은 툴들이 내장되어 있는데 이 툴을 뺄 때는 손톱으로 이렇게 뺄 수 힘, 힘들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요 잠금 장치를 이쪽으로 밀어주시면 툴들이 이렇게 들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원하시는 툴들을 빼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어, 여기에, 음, 레더맨 마이크라처럼 이러한 핀셋이 들어있는데요. 예, 마이크라와 같은 그러한 용도의 핀셋이 들어있습니다. 어, 그리고요, 이쪽은 예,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있고요. 예, 제, 툴을 접으실 때는 요 레바를 다시 제끼고요. 제끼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쪽에 아, 이쪽 툴에는, 어, 락 기능이 없네요. 어, 제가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아, 그 점이 좀 아쉬운데, 예, 이쪽에는 락 기능이 없습니다. 이쪽에 십자 드라이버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가위가 들어 있습니다. 예, 락 기능이 작은 툴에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예, 어, 근데 가위가, 어, 저도 몰랐었는데, 저도 지금, 어, one hand off, 아, 언박싱을 한 거라 저도 미처 테스트를 안 해봤는데, 예, 가위가 스프링이 제가 잘 아직 사용을 할 줄 모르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예, 가위가 작동이 안 되네요. 아, 예, 됩니다. 아, 레더맨 서지가, 서지처럼 완전히 제껴야 되는 약간 서, 서지 그런 가위를, 어, 모방한 듯한 그런 가위인 것 같은데요. 예, 작동이 됩니다. 예, 저도, 예, 예, 가위의 성능은, 예, 그럭저럭 잘 드는 가위 같고요. 예, 어, 저도 툴을 미리 살펴보질 않아서, 어, 그랬던 것 같은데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 이게 락 기능이 맞, 맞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언박싱을 한 거라. 예. 그리고 이렇게 하고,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됐는데, 예, 이게 락 기능인 것 같고요. 툴도 뺄, 빼면서 동시에 락 기능을 같이 한 그러한 가위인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렇게 툴이 들어있는데요. 다시 한번 살펴보면 핀셋, 십자 드라이버, 가위, 예, 그리고 나이프, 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 어, 이 가위가 어, 레더맨 서지처럼 이렇게 끝까지 제껴야 가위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접으실 때는 그냥은 안 접히고요. 락을 제끼고 이렇게 접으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이쪽에는요, 음, 어, 사 센티미터까지 정도, 어, 이거 인치자인 것 같은데요. 이 인치까지 측정할 수 있는 인치 룰러가 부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예, 오 센티미터까지 잴 수 있는 센티미터 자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근데 여기에, 어, 여기에 바로 일부터 시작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요 간격이 일 센티미터가 되는데 바로 일, 이, 삼, 사, 오, 예, 아, 여기까지 해야 오 센티미터가 되는데 숫자는 여기 앞쪽으로 미리 적혀 있습니다. 예, 어쨌든 오 센티미터까지 측정할 수 있는 그러한 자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어, 요 돌출된 부위는요, 손톱 파일, 예, 손톱을 이렇게 연마할 수 있는 그러한 파일이 이렇게 독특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쪽에서는 이런 툴들을 뺄 수 있고요. 플라이어를 폈을 때, 예, 이쪽에 또 툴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도 잠금 장치가 물론 부착되어 있고요. 어, 이쪽에는 예, 전선이 피복을 벗길 수 있는 wire stripper 기능, 그리고 큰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어, 여기는요, 어, 유심칩이나 그런 거를 이제 뺄 때 쓰는 그러한 핀인데요. 뭐 약해 보이긴 하지만 아주 뭐 작은 구멍에, 어, 무엇을 무슨 작업을 한다던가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핀이 포함되어 있고요. 요거는 작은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이쪽은요, 여기도 큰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이쪽에는 병따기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어, 잠금 장치가 걸려 있기 때문에요. 접으실 때는 요 락을 밑으로 내리시고 이렇게 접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커버 서스펜션이나 뭐 이런 데 부착되어 있는 그러한 락 기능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쪽에는 needle nose plier, 예, 그리고 보, 볼트나 나사 같은 거를 풀거나 잠글 수 있는 regular plier, 그리고, 어, 철사나 전선 등을 절단할 수 있는 와이어 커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요, 음, 마지막 한 가지 깜짝 놀랄 진짜 독특한 기능이 있는데요. 어, 요 부분이 상당히 매력적인데, 어, 플라이어형 multi-tool에서는 거의, 어, 이 제품이 처음이 아닐까 싶은데, 여기에는요, 예, 어, 손톱깎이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손톱깎이를 이렇게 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작은 레바가 있는데요. 요 레바를 이렇게 제끼면은 손, 손톱깎이가 열리게 됩니다. 예, 어, 과거에 제가 이 plier형 multi-tool에서는 못 봤고, 어, 포켓나이프형 multi-tool에서는 좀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예, 손톱을 한번 테스트로 깎아 보겠습니다. 뭐 그렇게 정교해 보이지는 않는 손톱깎이인 것 같은데요. 예, 어, 깎, 깎는 데는 손톱깎이가 좀, 음, 사이즈가 작아서 그렇지만, 예, 깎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성능에는 크게 뭐 문제가 될 것 같지 않고요. 접으실 때는 이렇게 내리시고 요 레바를, 아까 제낀 레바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올리시고 이렇게 내리시면은 손톱깎이가 잠기게 되겠습니다. 예. 다시 여실 때는 요 레바를 이쪽으로 제껴야 되겠죠? 예, 이렇게 되겠고요. 넣으실 때는 요 레바를 이렇게 미, 레바를 위로 미시고 이렇게 잠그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제품인 것 같은데요. 어, 손톱을 이렇게 깎은 후 아까 요 손톱 파일에 손톱을 연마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보다는 음, 생김새와 어울리지 않게 오히려 여성분들에게 일상소지하기에 적합한, 어, 그러한 툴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튼 이러한 독특한 제품이 되겠고요. 음, 과거에는, 어, 손톱깎이 지금도 단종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빅토리녹스의 이 네일클립 오팔공 이 제품도, 어, 손톱깎이가 있는 그러한 제품인데요. 이 빅토리녹스 네일클립 오팔공에 있는 손톱깎이가 굉장히 성능이 주-, 좋습니다. 예, 성능은 뭐 제가 봐도 만듦새나 이런 작동감이나 굉장히, 어, 좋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거는 독일 찔링 hen켈사의 그 손톱깎이 제품인데요. 이것도 뭐 나이프 같은 거 들어있는, 어, keychain multi-tool인데, 어, 여기에도 손톱깎이가 들어있습니다. 예. 어, 이런 나이프형 multi-tool에서는 간혹 이렇게 손톱깎이 들어있는 제품들이 있었는데, plier형 multi-tool에서는 저도 아, 요번이 이 ROXON 엠 원이 처음이지 않을까 싶은 그러한 생각입니다. 예. 어, 록슨은 어, 이 에이에스도 되지만요, 이 제품 가격도 이거 이만 구천 원 정도에 배송비 포함해서 국내에서 구입했는데요. 나온 지 며칠 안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가격도 그 정도 가격이면은, 어, 뭐 크게 비싸지 않은 가격인 것 같고, 어, 툴 구성이 좋기 때문에, 어, 괜찮은 그러한 제품이 되지, 되지 않을까 싶은 개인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어, 오랜만에 리뷰를 해서, 어, 굉장히 좀 어색한데요. 이해해 주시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작년에 나온 ROXON 신제품, 어, ROXON M 원 모델이었습니다. 예, 어, 늦었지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